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모두 다 기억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생생히 기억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나쁜 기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에게 어떤 기억을 주는 사람인가요? 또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 가족과 친지들, 직장의 동료들, 또 학교의 모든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의 친구들에게 어떠한 기억을 주는 사람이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처럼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태도로 이 사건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좋은 기억으로 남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람을 딱 만나면 난 저 사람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길 거야 각오를 하고 만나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만나면 아주 그냥 감정 가는 대로 말을 하고, 그래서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관계를 잘해야지, 좋은 기억으로 남겨야지, 예수님 앞에서는 헌신의 모습으로 남겨야지, 그래 천국에 가서 우리가 해같이 빛나는 귀한 삶이 되리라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한 주간의 사건이 몇 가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구약과 신약을 보면은 한 주간 동안, 특별히 구약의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정말 장엄해요. 위대해요. 그리고 신약의 오늘 본문 12장 이하에 보면은 한 주간 동안 일어났던 일들이 쫙 나열이 되어 있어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도 보면은 전체 복음서의 30%가 예수님이 죽기 직전 일주일간 수난주간에 다 할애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수난주간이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 요한복음은 전체 분량 중에 거의 2분의 1을 이제 6일 동안 수난주간에 일어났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리아는 유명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매우 낮은 계층의 사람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부모님이 있는 사랑을 받고 사는 따뜻한 가정에서 성장한 것이 아니라, 그 가정 출신이 아니라 어려서 부모님을 여의고 삼남매가 함께 사는 소위 말해서 가난한 결손 가정 출신이었어요.
아마도 이런 환경적인 어려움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마리아의 가정은 평탄한 길을 걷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부모님이 없어요. 오빠가 하나 있는데 오빠 이름이 이 나사로예요. 이 오라비가 젊은 나이에 죽을 병이 걸렸어요. 근데 결국 고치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많은 풍파와 많은 시험을 겪은 어렵고 힘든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시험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 마리아의 가정에 누가 찾아갔느냐? 예수님이 찾아갔어요. 거기에 또 기적이 일어났어요. 완전히 상황이 역전되었어요. 우리 인생에 예수님만 오시면, 예수님만 영접하면, 예수님만 여러분의 가정과 마음을 심방해 주신다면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풍랑이 일었을 때는 바다야 잠잠하라 그러면 바다가 잠잠한 거예요. 소녀야 일어나라 그러면 달리다굼 일어나는 거예요. 38년 또 18년 동안 혈루증 앓던 여인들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만 가면 우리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 가정에 예수님이 심방을 가셨을 뿐만이 아니라 거기에서 음식을 잡수시고 또 주무시고 숙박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사로의 가정이 복이 있는 가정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그 모든 시험과 어려움이 변해서 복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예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는 희망을 노래할 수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 가운데 우리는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어디로 가시냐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야 돼요. 가는 길목에 어느 마을이 있었냐? 베다니 마을이에요. 베다니. 그래서 베다니에서 예루살렘까지는 2.5km, 오리가 조금 넘는 그런 거리라 아주 가까운 곳에 베다니 마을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가시는 중에 이제 베다니 마을에 시몬이 있는 동네에 갔어요. 시몬은 문둥병이 걸린 사람이에요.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시몬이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께 나아가서 치료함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문둥이 시몬과 이 나사로는 친구 아니면 친인척 관계로 아주 가까운 관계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마을에 복이 터진 거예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문둥병도 치료받고 나사로는 죽었다가 살아나고 다 기적을 경험하는 그런 마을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예수님이 그 마을을 축복하셨는지 몰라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딱 베다니에 오셨다는 소문이 퍼지자마자 수많은 사람이 몰려왔어요.
잔치와 기독교는 매우 깊은 관계가 있잖아요. 요한복음 2장에도 보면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정말 종말론적인 잔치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었어요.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천국에 가까웠느니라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외쳤어요. 구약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죄 용서함을 받아서 제사장 나라라 그래요. 이 모든 이 짐승을 죽여서 이루는 제사장 나라를 뭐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신약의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해서 바로 천국 복음으로의 초대를 하시는 그런 모습, 이것을 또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비유하시기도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잔치이다라는 거예요. 잔치. 어둠이 물러가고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게 되고 질병도 치유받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가난한 자가 위로를 받고 모든 장애우들이 다시 다 고침을 받고, 그래서 한 공동체로 어우러져서 마음과 몸과 영혼이 회복되어져서 다 잔치가 열리는 거예요. 잔치는 즐거운 거잖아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제 시몬의 집에서 잔치가 열렸는데 막 식사를 하고 있을 때예요. 그때 마리아가 준비한 바로 매우 값진 순전한 나드 기름에 옥합을 들고 예수님의 발에 붓기 시작했어요. 머리에 또 머리털로 자기의 발, 그 예수님의 발을 씻겼어요. 자, 한번 26장 마태복음 보실까요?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예수님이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식사하고 계시는데 부으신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아름다운 헌신의 광경에도 세 부류의 사람이 나와요. 첫째, 예수님을 사랑해서 향유를 부은 마리아. 둘째, 예수님을 이용해서 뭔가를 착취하려는 이 가룟 유다. 세 번째, 이 모든 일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이 많은 대제사장들, 대적자들로 나와요. 이런 상황에 많은 사람이 섞여 있어도 오늘 본문 마지막에 보면은 나사로가 살아난 까닭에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으니라 그랬어요. 믿을 사람은 믿어요. 복받을 사람은 복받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먼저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누구를 보냐면 우리 마리아를 보았으면 참 좋겠어요. 마리아의 헌신인데 예수님의 발에 지극히 비싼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털로 발을 씻기는 장면을 일컬어 어떤 신학자는 교회에서 가장 아름다운, 교회 역사에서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헌신의 장면이라고 극찬을 하고 있어요. 이 사건은 예수님이 특별히 말씀하실 만큼 의미가 있고 감동적인 거예요. 특별히 예수님이 이 향유를 부은 사건에 대해서 평가를 하시고 의미를 부여하시고 세 번째 상까지 약속을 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가타부타 할 것도 없어. 아, 이 사건이 이런 거구나. 예수님이 다 평가해 주셨고 의미를 부여해 주셨고 상까지 약속을 해 주셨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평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이 마리아가 영적인 통찰력을 발휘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미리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이 머무신 곳은 나사로의 집이 아니라 시몬의 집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시몬의 집으로 가셨고 그 시몬의 집에 누가 왔냐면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그쪽 집으로 온 거예요. 찾아온 거예요. 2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시작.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 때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아멘. 시몬은 나병에 고침을 받은 감동이 있는 사람. 나사로는 누구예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런 감동을 받은 사람. 예수님은 이들을 찾아서 심방하고 격려했어요. 이제 병 고쳤는데 괜찮냐? 너 무덤에 갔다 다시 살아났어. 앞으로 남은 생에 충성하고 헌신하며 살아야 돼. 네 여동생들 잘 돌보고 그리고 다 신앙생활 잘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셨겠죠. 그런데 이 잔치를 벌릴 때 이게 얼마나 긴장감이 심했냐면 이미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체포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 체포 명령을 내린 가운데 뭘 한 거예요? 잔치를 한 거야. 지명수배 내렸어요. 그러면 잔치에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무서워서 못 가요. 아, 예수님에게 찬성하는 놈들이구나. 아, 예수님께 지지하는 놈들이구나. 다 눈여겨보면서 찍지. 우리나라를 치면 어디 부서에서 아, 너희들 두고 봐라. 그러니까 이 잔치가 잔치일 수는 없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많이 온 거예요. 나사로는 식사 중에 예수님의 옆에 있고 마르다는 일을 하고 있고 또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딱 앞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 죽이든 말든 나는 예수님 말씀 들을 거다. 생명의 말씀 들을 거다. 잔치니 예수님을 내가 영접할 거고 대접할 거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에 은혜를 받으려면 포기할 거 포기하고 양다리 걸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이것이 진리이다 생각하면 목숨 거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지, 양다리 걸치고 기적을 경험한 사람 봤어요? 없어요, 여러분. 주님께 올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마리아가 부은 기름의 가격은 어느 정도냐? 가룟 유다가 보니까 이걸 시장에 내다 팔면 300데나리온이 될 것이다. 예, 하루의 품삯이 1데나리온이거든. 노동자가 일하는. 그러니까 지금은 토요일 주일을 쉬기 때문에 여러분 52 곱하기 2를 하면 104가 나오죠. 그러니까 보니까 300데나리온은 1년 연봉이 훨씬 넘는 그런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마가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와요. 장정만 5,000명을 먹였다 그랬어요. 장정만. 그럼 부인이 있을 것이고 애를 한 사람 데려 그러면 최소한 2만 명은 먹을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빌립에게 물었어요. 이걸 식사비를 어떻게 해야 되지? 예수님, 200데나리온 정도 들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지금 이 향유가 300데나리온이니까 2만 명이 먹고도 남을 게 바로 200데나리온인데 이 값어치가 얼마나 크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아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꽤 비싼 것임을 알 수가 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사람이 무슨 일을 하다가 이게 이제 향유가 들은 옥합이에요. 붓다가 아이고 이거 한 200데나리온은 벌써 다 나간 것 같은데 100데나리온 남겨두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완전히 헌신하기 위해서 옥합을 뭐 했어요? 깼어요. 깼다 그랬어요. 이거를 전적인 헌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향한 마리아의 사랑, 헌신이 어느 정도인지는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주머니가 열린 만큼 우리의 다 신앙도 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존 웨슬레는 이런 말을 해요. 시작. 신앙은 돈 주머니와 비례한다 그랬어요. 돈 주머니를 여는 만큼 우리 신앙도 커지고, 신앙이 커지면 돈 주머니를 많이 여는 거고, 그래서 항상 신앙은 돈 주머니와 비례한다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헌금은 무엇일까요? 시작. 헌금은 돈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참으로 믿고 감사하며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돈이 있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야 돼. 그리고 감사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냥 자연적으로 자원적으로 하게 돼 있어요.
누가복음 7장에 가보면 한 여자가 있는데 성경에는 죄인인 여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여자가 향유를 또 이제 부은 사실을 예수님이 아주 칭찬하는 모습이 나와요. 칭찬하고 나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누가복음 7장에 보면은 시작, 이는 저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녀의 행동이 죄사함에 대한 감사의 표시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죄사한 거 정말 감사하죠. 이 세상의 최고의 축복은 죄사함의 축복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예요. 이 두 가지가 세상의 가장 큰 축복이에요. 죄사함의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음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마리아가 엄청난 헌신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이 어디 있을까? 계속 본문을 보고 사복음서를 보면 여러분, 오병이어와 이 나사로가 부활하고 이 향유를 부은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나와 있거든요. 첫째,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앞에서 경청해서 들었어요. 처음에 그렇게 해보니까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음에 또 자기 집에 오면은 또 앞에 앉는 거예요. 이렇게 앞에 앉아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은혜가 되니까 무조건 오면 앞자리에 앉는 거예요. 발치에 앉았다 그랬어요. 마르다는 계속 음식만 하고 있죠. 이런 사람도 필요해요, 교회는. 그러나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더 칭찬을 많이 하셨어요. 너무 분주하구나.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인데 우리가 예수님과의 거리를 두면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능력 있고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려면 예수님과의 거리를 절대 멀리 두어서는 아니 되겠다라는 거죠. 믿습니까, 여러분? 네. 여기에 영적 승리의 비결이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려면 귀향에 머뭇거리지 말고, 그리고 변방에서 구경꾼이 되지 마시고 간절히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예배도 하고 찬송도 하고 기도할 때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말씀, 기도, 찬양에 집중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다 이길 수가 있어요. 자, 마리아의 헌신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를 보십시오. 뭐라고 평가했는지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거기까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일은 아름다운 일이다. 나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어요. 본문에 의해서, 원문에 의하면 아름다운 일이다. 예수님의 평가를 했어. 그러면 아름다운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는 일이었다. 그러니 우리는 마리아의 헌신을 본받아야 되겠죠, 여러분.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이야. 나는 내 길 갈 거야. 아니라 그 사람의 인생을 본받아야지. 왜? 그게 아름다운 일이라고 예수님이 평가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의미를 부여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런 행동을, 헌신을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미리 위함이다. 장례를 지난 거야. 장사를 위해서 헌신한 것이다. 마태복음 26장에 보니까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 그랬어요. 일주일 후면, 6일 후면 예수님이 돌아가시잖아요. 6일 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본문이. 그리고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큰 상을 약속하셨어요. 한번 마태복음 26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2000년이 지나도 우리는 지금 그분을 기리고 있잖아요. 말씀 그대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다 예수님을 사랑한 마리아의 헌신입니다. 사랑은 입으로 말하지 않고 행동으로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사랑을 하면 상대방에게 최고의 것을 주게 됩니다. 사랑은 값을 묻지 않습니다. 사랑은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은 다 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원래 값을 묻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자기의 몸을 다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늘 보좌의 영광도 다 내려놓으신 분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최고의 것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갈릴리 바닷가에서 맛있는 식탁을 마련해놓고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물었어요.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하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최고의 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으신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이 진정 행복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내놓는 그때가 가장 행복할 때예요. 반대로 사람이 언제 제일 불행하냐면 모든 것을 움켜쥐고 내놓지 않으려 그래. 그리고 벌벌벌 떨고 있을 때 인간은 가장 불행한 거예요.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날마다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을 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십자가를 생각하며 자기 생명을 바쳐 정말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어 주신 그분을 생각하며 신앙생활할 때 날마다 기쁨이 감사가 벅차오르는 그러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것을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최고의 것을 드릴 수 있을까? 빚진 마음으로 우리는 시간과 몸과 모든 물질을 아끼지 않고 헌신을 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마리아는 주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가난한 자예요. 결손가정의 자녀, 부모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위대하게 헌신을 하는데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니며 일주일 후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는데 그의 영성은 아예 바닥을 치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돈을 받고 팔 정도로 그는 그 평상시에 영성 관리를 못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거기에 또 누가 있느냐? 이제 예수님을 대적한 대제사장들이 있었어요. 이러한 와중에서도 복음은 능력이 있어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가난한 자를 위하는 것을 동등하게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는 항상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도울 수 있지만, 이제 구제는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6일 후, 6일만 지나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영광과 사회 복지를 동일하게 다루면 절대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홀딱 넘어간 거예요. 사회복지와 예수님의 여러분 영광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요? 더 깊이 말씀을 드릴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죽어도 예수님의 죽음과 우리의 죽음은 완전히 차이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죽음과 우리 인간의 피조물의 죽음이 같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죽어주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크냐 이거죠. 자, 해링턴이 말씀한 걸 읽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해링턴이 뭐라 그랬는지. 시작.
마귀가 가장 요긴하게 사용하는 사람은
활동적인 죄인이 아니라 비활동적인, 다시 말해 헌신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다. 헌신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을 마귀가 가장 많이 사용한다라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되지 않습니다. 그때를 꼭 붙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도의 간디가 죽을 때 어떻게 해서 죽었는지 아세요? 인도의 간디, 미치광 위에서 피살을 당했어요. 그렇게 존경받는 인도가 1948년 1월 달에 죽었을 때 너무나 너무나 슬픔이 많아서 그 당시에 인도에서 맥시멈 100만에서 200만 명이 죽었다 그러고 미니멈 20만에서 60만 명이 죽었다 그래요.
왜? 슬퍼서 우울한 거야. 그래서 같이 죽은 거야. 여러분, 한 인간이 이렇게 멋지게 살아도 수백만 명이 그를 따라 죽는데, 인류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셨는데 그 헌신, 그 사랑, 그 마음 우리는 어떻게 보답해야 될까요? 마리아의 헌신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에게 기회가 올 때 한번 우리가 귀한 일을 감당하셔서 정말 힘들게 어렵게 지쳐서 쓰러져갈 수밖에 없는 이 한국교회 정말 귀한 목사님들 섬기는 우리 비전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